저희가 이십사 에스에스 시즌으로 해가지고 다양한 그래픽이 나와 있는데요. 저도 지금 모자랑 후드 지금 입고 왔거든요. 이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해가지고 Thank you for waving with us, 저희가 자주 쓰던 이제 문구 중에 하나인데 개인적으로 이건 마음에 들어서 멋있는 것 같아요. 어, 나들이 갈 때나 데이트 하러 갈 때 커플룩으로 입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. 또 이제 후드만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반팔도 이렇게 있거든요. 그래서 뭐 데이트할 때 입으시면은 연인끼리 좋을 것 같고, 이제 저는 이제 썸녀를 찾아서 <laughs> 썸녀와 함께 입어볼 수 있는 <laughs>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<laughs>
안녕하십니까? 오늘 제가 입은 게 이 차에서 발매된 Wave Delivery Survice 옷인데 모자도 마찬가지고요. 너무 이 검은색이랑 주황색의 조합이 너무 예쁘지 않습니까? 그리고 이 모자 같은 경우에도 trucker 모자인데 기존 trucker 모자들은 앞에가 좀 고가 이렇게 좀 높이가 좀 높은데 이번에 저희가 좀 모자들의 신경을 좀 많이 썼어요. 착용한 걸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썼을 때 부담스럽지가 않아요. 뒤에나 이런 쪽이들. 발매되는 제품들이 다 코디하기가 괜찮아요. 이런 주황색 컬러풀한 옷 좋아하시는 분들은 마음에 들어 하실 것 같고, 그 다음에 뭐 무난하게 이런 하얀색도 있고 뭐 검은색 후드도 있고, 주황색 너무 마음에 들어서 저는 이거 구매할 예정입니다.